오늘 날씨 포근하네. 금방 봄 오겠는데? 산책 한번 해봅시다. 와, 오늘 날씨 포근하네. 봄이 금방 올 것 같아요. 물 빠졌네. 물 빠졌네. 어우, 한 바퀴 돌았더니 힘들어. 어우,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한 바퀴 돌고 왔어요.
엇갈리는 증언인 것이죠. 그리고 지난해 3월에 삼청동 안가에 대해서 모인 회동에 대해서도 증언을 했는데
한 사람만 임명하지 않는 그 이유가 나변에 있냐 이거죠. 그리고 지금
오늘 점심은 고구마 먹고 싶어요.
국가의 CDS도 있지만 금융권 CDS도 있고 이제 채권
가고 있다고 하는 언론 속보를 보고 일차장한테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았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신성범 정보위원장에게 전화를
그대의 가슴에 쓰러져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사실 이 선수 어제부터 살짝 빈지랑 안 맞는 옷을 보였어요. 평소 경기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맞습니다. 김채연 선수가 그렇게 체구가 큰 선수가 아닌데 커다란 굉장한
금메달 땄어요. 노지 차박지 발견. 벌써 누가 했네. 야, 여기 왜 몰랐지? 여기.